1889년 1월 25일 추위를 피해 남쪽 해안 마을로 이동. 통증 때문에 한숨도 잘 수 없다. 이제 할 일이라고는 아무것도 없기 때문에 하루 온종일 바다를 구경하거나 새로 나온 폴의 시집을 보며 시간을 보내고 있다.
내 시집?
제가 보내줬었어요. 랭보도 보고 싶어 할 것 같아서. 특히 좋아하는 시가 있었는데 제목이
초록.
초록.
정말 좋은 제목이야.
열매, 꽃, 잎사귀, 가지들이 여기 있어. 그리고 당신 때문에 뛰는 내 가슴이 여기에 있어. 오로지 당신만을 향해 꿈을 꾸는 이 마음을 사랑스런 그대 손길로 따스하게 감싸줘. 오로지 당신만이 향해 고동치는 이 마음을 아름다운 그대 두 눈에 부드럽게 담아줘.
정말 미치겠네. 어떻게 이렇게 단순하고 소박한 단어들로 이런 아름다운 글을 써낼 수가 있는 거지? 그 어떤 거짓도 치장도 없는 순수만이 담긴 시! 이 다음 구절은 정말 화가 난다니까.
짧은 입맞춤에 수줍게 물든 내 얼굴을 그대 여린 가슴에 살며시 웅크리게 해줘.
나 그대 품 안에서 조용히 잠들 수 있도록 내 들뜬 마음이 가라앉도록 어루만져 주오.
오로지 당신만을 향해 꿈을 꾸는 이 마음을 사랑스런 그대 손길로 따스하게 감싸줘. 오로지 당신만을 향해 고동치는 이 마음을 아름다운 그대 두 눈에 부드럽게 담아줘.